국산차 일 년 보증 굿모닝 총각들 유한나입니다. 오늘은 G four 렉스턴 소개할게요. 저희 딜러 전산에 확인해 보니까 매물 백십칠 대 들어와 있어요. 이 중에서 새로 들어온 신규 매물만 차례로 소개할게요. 음, 보시다가 마음에 드시는 차 있으시면 꼭 차 번호와 함께 위에 보이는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어, 항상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사진이 보이는 이 차부터 시작할게요. 현재 상품화 진행 중이어서 사진이 없어요. 기본 옵션만 설명드릴게요. 십구 년식이고 주행거리 삼만 킬로미터, 판매가격 이천백팔십만 원. 가격이 괜찮아요. 주행거리에 비해서. 사고가 있는지 봐야죠. 용도 변경 렌트 있네요. 사고는 없고 미세 누유도 없는 차량입니다. 썬루프 포함되어 있고 보험 이력도 없이 사고 없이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용도 변경만 렌트로 있었어요. 가격대는 너무 좋은데 다른 사진을 볼 수 없어서 좀 아쉽네요. 다음 차 볼게요. 이 차 역시 상품화 진행 중입니다. 흰색 차량이에요. 기본 옵션만 설명드릴게요. 이십 년식이고 주행거리 육만 칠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이천삼백구십만 원. 성능 점검 봐야죠. 용도 변경 없네요. 사고 없어요. 세부 상태 양호, 미세 누유도 없습니다. 흰색 차량이고 일 인 신조로 보험 이력 없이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이네요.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이십 년식이네요. 주행거리 오만 삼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이천오백육십만 원. 흰색 차량이고 성능 점검 살펴보면 용도 변경 없어요. 사고 없습니다. 세부 상태 양호, 미세 누유도 없는 차량이네요. 흰색 차량 외관 모습 깨끗하죠? 내부 시트 컨디션도 좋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까지 앞좌석에 통풍 열선 시트 들어가 있어요. 후측방 경보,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 들어가 있고 전동 트렁크, 타이어 트레드 남아있고 휠도 깨끗합니다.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옵션 들어가 있네요. 그런 옵션 가진 흰색 차량이었어요. 이십 년식이고 오만 삼천 킬로미터, 판매 가격 이천오백육십만 원, 흰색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은 십팔 년식이고 주행거리가 십구만 킬로미터, 판매 가격 천삼백구십만 원이네요. 흰색 차량이고 성능 점검 살펴보면 용도 변경 없어요. 사고 없고 도어 교체 있습니다. 세부 상태 양호, 미세 누유는 없는 차량이네요. 흰색 차량이고 외관 모습 깨끗해요. 내부 시트 컨디션도 좋습니다. 내비게이션, 앞쪽에 열선 통풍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전동 트렁크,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 경사로 저속주행까지 옵션 들어가 있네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앞좌석 시트 깨끗하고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이런 옵션 가지고 있어요. 휠은 깨끗합니다. 십팔 년식이고 십구만 삼천, 어, 십구만 킬로, 천삼백구십만 원, 흰색 차량이었어요. 사고는 없이 관리 잘 되어 있는데 키로수가 좀 있지만 가격이 천삼백구십만 원이에요. 잘 봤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십구 년식이네요. 주행거리 사만 칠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이천백구십만 원. 검정색 차량이고 성능 점검 살펴봐야죠. 용도 변경 없어요. 사고 없네요. 세부 상태 양호, 미세 누유도 없습니다. 가격이 좋은데요. 이천백구십만 원. 주행거리도 사만 칠천 킬로미터 나쁘지 않고요. 외관 모습 깨끗하고 내부 시트 컨디션도 좋습니다. 뒷좌석 트렁크도 깨끗하죠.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전동 트렁크 이런 옵션 가지고 있고 앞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 들어가 있네요. 후측방 경보 옵션 들어가 있어요. 타이어 트레드 좀 남아있고 휠은 깨끗합니다. 십구 년식이고 주행거리 사만 칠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이천백구십만 원. 내부 컨디션도 저, 너무 좋고 사고가 없죠. 이 정도 가격과 컨디션이면 이런 차는 금방 나갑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는 십구 년식이네요. 주행거리 칠만 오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이천오십만 원. 검정색 차량이고 성능 점검 살펴봐야죠. 용도 변경 렌트 있네요. 사고 없고 프론트 휀다 교체 한 건 있습니다. 세부 상태 양호, 미세 누유는 없어요. 외부 컨디션 좋습니다. 깨끗하죠? 내부 시트 컨디션도 좋네요. 내비게이션 양쪽에 통풍 열선 시트 같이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 후측방 경보, 키 두 개 있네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전동 트렁크까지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전자 파킹 브레이크 이 정도 옵션 들어가 있네요. 휠은 깨끗하죠? 십구 년식이고 주행거리 칠만 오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이천오십만 원. 차 컨디션도 좋고 가격대도 괜찮네요. 이 차도 추천할게요. 다음 차 보겠습니다. 이번 차량은 십팔 년식이고 주행거리 팔만 칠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천팔백오십만 원, 흰색 차량이네요. 성능 점검 살펴보면 용도 변경 없어요. 사고가, 사고는 없고 트렁크 리드 교체 한 건 있습니다. 세부 상태 양호, 미세 누유는 없어요. 흰색 차량 외관 모습 깨끗하죠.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뒷좌석 시트도 깨끗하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전동 트렁크, 뒷좌석 트렁크 모습이고요. 휠은 깨끗합니다. 앞좌석 시트도 깨끗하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양쪽에 열선 통풍 시트 같이 들어가 있네요. 이런 옵션 가진 차량이네요. 십팔 년식이고 팔만 칠천 킬로미터, 천팔백오십만 원. 무사고로 관리 잘 된 흰색 차량이었어요. 다음 차 볼게요.
자, 이번 차량 이십 년식이네요. 주행거리 칠만 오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이천사백칠십만 원. 검정색 차량이고 성능 점검 살펴봐야죠. 용도 변경 없어요. 사고가 없네요. 세부 상태 양호, 미세 누유도 없습니다. 검정색 차량이고 사고 없이 관리 잘 되어 있어요. 외관 모습 깨끗하고요. 내부 시트 컨디션 투톤으로 관리 잘 되어 있네요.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옵션 들어가 있고 뒷좌석 트렁크 모습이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앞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 같이 들어가 있네요. 선루프 옵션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옵션 다 들어가 있네요. 타이어 트레드 좀 남아있고 휠은 깨끗합니다. 앞좌석 시트도 깨끗하고요. 이십 년식이고 칠만 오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이천사백칠십만 원. 옵션도 좋고 차량 상태도 좋아요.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는 흰색 차량이네요. 십팔 년식이고 주행거리 십칠만 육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천이백오십만 원. 성능 점검부터 살펴봐야죠. 용도 변경은 없어요. 사고가 있다고 나오는데 어, 외판 쪽 리어 휀다만 교체 있습니다. 이런 외판 부위 교체 뭐 이렇게 한 건 있는 것들은 오히려 가격대가 좀 더 내려가는 그런 게 있어요. 세부 상태는 양호, 미세 누유는 없는 차량이네요. 외관 모습은 깨끗합니다. 내부 시트 컨디션도 좋네요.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전자 파킹 브레이크, 앞쪽에 통풍 열선 시트 같이 들어가 있어요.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전동 트렁크까지 옵션 들어가 있고 타이어 트레드 남아있고 휠은 깨끗하네요. 십팔 년식에 십칠만 육천 킬로미터, 천이백오십만 원. 스마트 드라이빙 패키지 옵션 들어가 있는 흰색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은 십팔 년식이고 주행거리 구만 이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천구백사십만 원. 검정색 차량이네요. 성능 점검 살펴보면 용도 변경 없어요. 사고 없네요. 세부 상태 양호, 미세 누유도 없습니다. 검정색 차량 외관 모습 깨끗하고요. 내부 시트 컨디션 좋네요. 전동 트렁크, 앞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 같이 들어가 있어요. 차선 이탈 방지, 후측방 경보 옵션 들어가 있고 뒷좌석 트렁크 모습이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까지 옵션 들어가 있네요. 타이어 트레드 남아있고 휠 깨끗합니다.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옵션 들어가 있어요. 검정색 차량이고 사고 없이 관리 잘 된 십팔 년식에 구만 이천 킬로미터, 판매 가격 천구백사십만 원 차량이었어요. 이 차도 나쁘진 않네요. 다음 차 볼게요.
이 차는 지금 현재 상품화 진행 중이어서 옵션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십팔 년식 십구만 팔천 킬로미터 판매 가격 천이백구십구만 원. 성능 점검 살펴보면 용도 변경 없고 사고 없네요. 프론트 펜더 교체 한 건 있습니다. 세부 상태 양호, 미세 누유도 한 건 있어요. 오일 쪽. 다른 부분은 없네요. 키로수가 좀 되죠. 거의 이십만 킬로. 다른 옵션 사항을 볼 수 있으면 좋은데 이 차는 여기까지 볼게요. 다음 차는 이십 년식 주행거리 삼만 킬로미터 판매 가격 이천육백칠십만 원. 검정색 차량이고 성능 점검 살펴보면 용도 변경 없어요. 사고 없고 도어 교체 있네요. 세부 상태 양호, 미세 누유는 없습니다. 검정색 차량 외관 모습 깨끗하고요. 내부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차선 이탈 방지, 후측방 경보 옵션 들어가 있고 앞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네요. 전동 트렁크, 뒷좌석 트렁크 모습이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까지 옵션 들어가 있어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이런 옵션들 가진 차량이네요. 타이어 트레드 좀 남아있고 휠도 깨끗합니다. 이십 년식에 삼만 킬로미터, 판매 가격 이천육백칠십만 원, 검정색 차량이었어요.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은 십팔 년식이고 주행거리 구만 사천 킬로미터, 판매 가격 천팔백만 원, 회색 차량이고요. 성능 점검 살펴보면 용도 변경 없네요. 사고 없습니다. 세부 상태 양호, 미세 누유도 없네요. 외관 모습 깨끗하고요. 내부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내비게이션 앞쪽에 통풍 열선 시트 같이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차선 이탈 방지 옵션 들어가 있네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키 두 개 있어요. 전동 트렁크까지, 전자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습니다. 휠도 깨끗하고요. 십팔 년식이고 주행거리 구만 사천 킬로미터, 판매 가격 천팔백만 원, 회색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네, 이번 차량은 이십 년식이네요. 주행거리 십삼만 킬로미터, 판매 가격 천구백구십만 원, 검정색 차량이고 성능 점검 살펴보면 용도 변경 없어요. 사고 없고 트렁크 리드 교체 한 건 있습니다. 세부 상태는 양호, 미세 누유는 없습니다. 검정색 차량이고 외관 모습 깨끗하죠. 내부 시트 컨디션 좋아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차선 이탈 방지, 후측방 경보 옵션 들어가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전동 트렁크, 앞좌석 시트 깨끗하고 전자파킹 브레이크, 키 두 개 있어요. 앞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휠도 깨끗하네요. 이십 년식에 십삼만 육천 킬로미터, 판매 가격 천구백구십만 원, 검정색 차량이었어요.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은 이십 년식이네요. 주행거리 육만 칠천 킬로미터, 판매 가격 이천사백팔십만 원. 성능 점검 살펴보면 용도 변경 없어요. 사고 없네요. 세부 상태 양호, 미세 누유는 없습니다. 검정색 차량이고 외관 모습 깨끗하고 내부 시트 컨디션 좋네요. 내비게이션 앞쪽에 열선 통풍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후방 카메라, 후측방 경보, 키 두 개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전동 트렁크, 앞좌석 시트 깨끗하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휠도 깨끗하네요. 이십 년식이고 주행거리 육만 칠천 킬로미터, 판매 가격 이천사백팔십만 원, 검정색 차량 마지막으로 영상 마무리할게요. 오늘 보신 차 중에 마음에 드시는 차 있으셨으면 꼭 차량 번호와 함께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항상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굿모닝 총각들이었습니다. 더 좋은 차 가지고 다시 올게요. 안녕!